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인데 모두들 잘 지내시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동 중인데 오늘 가인이 단독 콘서트가 있어서 축하해주러 가는 길입니다. 정말요? 어머니께 감사하다고 말씀 주세요. YR님. 감사합니다. 예뻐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이브 방송 참여가 뭐지? 누구시지? 의성요? 아, 의성 초대만 해주시면 가죠. 의성 너무 좋았는데 다음에 갈 땐 좀 미리 가서 놀다가 공연하고 그러고 싶어요. 목걸이요. 우리 팬분이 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모두들 뭐하고 계세요? 아, 누구시지 근데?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게 뭐지?
같이 하는 그런 걸걸요.
같이?
아, 저도 잘
누군 줄 모르면 같이 해도 되는 거야? 안 돼? <laughs> 안 된대요. <laughs> 누군지 출처를 밝혀주시면 함께 할게요. 전주요. 전주 너무 좋죠. 너무 좋죠. 혼자 초대해 주신다면 꼭 가서 아주 멋진 무대, 노래 불러드리고 싶어요. 남매들이요. 우리 오빠도 콘서트장에 미애 언니랑 최진희 선생님이랑 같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요? 감성을 어떻게 잡느냐. <laughs> 글쎄요. 혼신의 힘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 벌교 못 갔는데, 요번에. 창원, 안녕하세요. 안동에서네, 좋죠. 대구 너무 좋아하죠. 대구에 자주 놀러 갔었는데, 어렸을 때.
좋아하는 드라마, 요즘 동백꽃 필 무렵 정말 푹 빠져 있어요. 너무너무 재밌고 그 연기에 정말 몰입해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예요. 여러분도 좋아하시죠? 출국은 저 8일에 하나? 8일 맞지? 8일에. 몇 시인지는 몰라요. 몇 시에 하지?
아마 누나 후발대로서 한 8시, 예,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저녁? 저녁?
제가 알기로.
저녁에 간다네요. 기쁜 소식이네요. 푹 자고 갈 수 있겠네. 푹 자면 또 비행기 잠 못 자서 안 되나? <laughs> 아, 무슨 말씀, 엄청 예쁘다뇨. 아, 정말 감사합니다. 봉선화 연정요? 저 그거 안 몰랐는데 그거 나이랑 헷갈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어제 불후의 명곡에 나오셨던 우리 홍일병님이시구나. 감사합니다. 네, 미국 잘 다녀오겠습니다. 브라더 시스터 어제 잘 보셨어요? 재밌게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개미허리를 우리 홍일병님들은 굉장히 싫어해서 최대한 이번에 미국 가서는 이제 조깅도 하고 운동도 좀 하고 오히려 외국 갔다 와서 더 예뻐졌다는 소리 듣도록 건강 잘 챙겨서 다녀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램보님. 거제도는 정말 너무 좋은 데인데 제가 꼭 가고 싶습니다. 저 지금 가인이 콘서트 가는 길에 갑자기 불현듯 생각만 해오던 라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번 했으니까 자주 할게요. <laughs> 하트 엄청 눌러주시네요. 예뻐요, 예뻐요. 하트가 막 올라가니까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뭐 계실까? 피디님 안녕하세요. 네, 식사했어요. 우리 또 예쁜 동생 근재 매니저가 밥을 또 사다 줬어요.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고 가고 있습니다. 네, 얼굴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너무 좋아요. 우리 회장님도 들어오시고 감사합니다. 야간 근무하셨구나. 고생하셨어요. 낮에 해를 보시고 그래도 주무셔서 다행이다. 요즘 해를 못 보니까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도 해를 좀 보고 비타민 D도 좀 챙겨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몸 챙기며 일하세요, 모두들. 아, 야마꽃님 안녕하세요. 홍해병님들도 인스타 하시구나. 목이요. 예, 오늘은 조금 마음 편하게 쉬었더니 조금 그런데 괜찮아. 오늘 미세먼지가 또 극성이라서 우리 여러분들 또 목 잘 챙기세요. 기관지 물 많이 드시고. 홍자바라기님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꼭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게요. 미국 8일날 가요. 네. 저도 사랑해요. 네, 오빠, 저 이거 라이브예요. 잘 지내셨죠? 방콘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와, 강릉 도담 영광, 네, 강릉 도담 반갑습니다. 강릉 저희 콘서트 또 있다고 들었는데 그때 뵈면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 때문에 인스타 해주시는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불후의 명곡 잘 보셨어요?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칭찬해 주시니까 많이 힘이 납니다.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더 열심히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각오하고 있습니다. 깨비님이시구나.
콘서트에 오시면 너무 좋죠. 네, 뮤직 영상 꼭 하겠습니다. <laughs> 그게 햇볕이라서, 네, 좀 먼지가 더 많아 보였는데, 알겠습니다. 꼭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 새긴 편지 액자. 나무에 새긴 편지 액자. 위도홍자 말씀이신 건가? 나무에 새긴 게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무엇을 말씀하신지. 네, 저 타로 좀 보고 할게요, 저도. <laughs> 아, 그나저나, 박서진 후배님이 아주 정말 무대를 멋지게 또 해주셔서 저도 보는 내내 즐거웠었던 것 같아요.
약 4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죠? 칼치 판다고 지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요즘 칼치가 너무 맛있던데 덕분에 늘 좋은 생선 먹고 있습니다. <gasps> 동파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마음은 늘, 늘 응원해주시는 거 압니다. 감사합니다. 진짜요? 신랑 눈치 해봐요. 신랑님이 <laughs> 홍자를 안 좋아하시나? 감사합니다. 늘 마음으로 노래하는 거 잊지 않고 있습니다. 목이요? 조금 칼칼하긴 하지만 무리하지, 아, 뭐지? 칼칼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홍일병으로 누구를 영입시켜요? 누구? 감사합니다. 늘 퇴근 후 홍자씨 흔적 찾는 남편. 함께 흔적 찾아주세요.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웃는 게 별로 안 예뻐가지고, 조금, 좀 그렇긴 한데 웃음이 많아서 되게 아이러니하게 못생긴 웃음을 맨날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네, 목 관리 잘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남은 일요일 잘 보내시고, 그리고 날씨는 조금 그랬지만 저녁에는 그래도 지금 미세먼지가 좀 거친 것 같으니까 날씨 보시고 산책도 하시고 좋은 주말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정읍 해남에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진짜 못생긴 웃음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피터님. 아, 그래요? 목소리 좋구나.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목소리 들려드리려고 늘 최선을 다해서 우리 팬분들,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생각하면서 목 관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감사합니다. 옹달샘님 안녕히 가세요. 모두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오늘 가인이 콘서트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운전 조심. 네. 행복한 주말 되세요. 안녕, 뿅.